네, 뉴스파이팅이 여는 가장 확실한, 가장 뜨거운 아침, 빠르고 확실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오늘의 커버스토리. 이 커버스토리를 전해줄 스토리텔러 박상연 아나운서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제가 오프닝에서 일상회복 얘기를 했어요.
네.
박상연 아나운서의 일상회복 뭡니까?
일상 회복까진 모르겠지만 제 일상은 육아와 방송이고요. 사실 뭐 어떻게 하면 애를 잘 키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뉴스들을 잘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늘상 생각하는 게 제 일상입니다.
네. 네, 대부분의 국민들도 이런 일상회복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뭐 회복이라기보단 일상이 흔들리지 않는 거겠죠.
네. 맞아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지금 정치권과 국정이 펼쳐지고 있는데 먼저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음.
지난주 토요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 가결, 헌정사상 세 번째죠.
그렇습니다. 지난 2004년 노무현 전 대통령, 2016년 박근혜 전 대통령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윤 대통령 탄핵안은 지난 14일 본회의에서 재적의원 300명 중 300명 전원이 참석한 가운데 찬성 204표, 반대 85표, 기권 3표, 무효 8표로 가결됐습니다. 범야권 192명이 탄핵 찬성 의사를 밝힌 점을 고려하면 부결 당론을 유지한 국민의힘에서 이탈표가 12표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기권 및 무효표 11명도 국민의힘에서 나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난 3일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지 11일 만에 탄핵안이 통과됐습니다. 탄핵소추안에는 국민 주권주의와 권력 분립의 원칙 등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비상계엄이 탄핵 사유로 적시됐습니다. 윤 대통령이 국회로부터 탄핵소추 의결서를 전달받으면서 대통령 직무가 정지됐고요. 한덕수 국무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게 됐습니다. 한 총리는 탄핵안 가결 직후 이 어려운 시기에 오로지 국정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데 온 힘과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자, 야권, 범야권이 모두 찬성표를 던졌다라는 가정을 하면 23표가 국민의힘에서 이탈된 겁니다.
네.
자, 이제 공이 헌법재판소로 넘어갔습니다.
맞습니다. 국회에서 탄핵안이 가결되면서 헌재는 헌정사상 세 번째 대통령 탄핵 심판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헌법에 따라 탄핵소추 의결서를 접수한 날로부터 180일 이내에 대통령 탄핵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데요. 헌재가 국회의 탄핵소추 결정을 받아들이면 윤 대통령은 헌법에 따라 파면되고 60일 이내에 대선을 치러야 합니다. 헌재가 파면을 결정한다면 그 결정 시기에 따라 이르면 내년 4월, 늦게는 내년 8월 조기 대선을 치를 것으로 전망되고요. 만일 헌재가 기각할 경우 탄핵안은 즉시 파기되고 윤 대통령은 국정에 복귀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 2부, 3부에서 관련해서 저희가 또 주요 인사들과 이 이야기 나눌 예정입니다. 방송 끝까지 들어주시고요.
자, 탄핵소추안이 가결되고 윤 대통령이 담화를 했습니다. 입장을 발표했어요.
그렇습니다. 탄핵소추안 가결 직후 윤 대통령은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을 통해 배포한 국민께 드리는 말씀을 통해 저는 지금 잠시 멈춰서지만 지난 2년 반 국민과 함께 걸어온 미래를 향한 여정은 결코 멈춰서서는 안 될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저를 향한 질책, 격려와 성원을 모두 마음에 품고 마지막 순간까지 국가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또 공직자들에게는 어렵고 힘든 시간이지만 흔들림 없이 각자의 위치를 지키며 맡은 바 소임을 다해달라며 대통령 권한대행을 중심으로 모두가 힘을 모아서 국민의 안전과 행복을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정치권에는 이제 폭주와 대결의 정치에서 수기와 배려의 정치로 바뀔 수 있도록 정치 문화와 제도를 개선하는 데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달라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은 저는 우리 국민의 저력을 믿는다며 우리 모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번영을 위해 힘을 모으자고 당부했습니다.
예. 자, 검찰도 출석 요구를 했습니다. 사실 12.3 비상계엄 사태의 내란 관련해서 우두머리, 법률 용어입니다.
네.
주요 혐의자로 윤 대통령을 상정했는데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검찰이 윤 대통령에게 앞서 출석을 통보했지만 윤 대통령은 응하지 않았습니다. 형법상 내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고발된 피고발인이자 피의자 신분입니다. 검찰은 재차 출석을 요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르면 오늘 2차 소환을 통보할 예정입니다. 다만 윤 대통령이 지난 12일 담화에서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권 행사는 사법심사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밝혔던 만큼 쉽게 응하지는 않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네.
만일 윤 대통령이 계속해서 불응한다면 검찰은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강제 신병 확보에 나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15일 서울중앙지검에 출석해달라라고 얘기했는데 불응했죠.
네.
뭐 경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 검찰에서 강제 집행하는 것도 굉장히 복잡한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 보입니다.
네.
탄핵 심판에 이제 헌재 관련해서 앞서 공이 넘어갔다 말씀드렸는데 지금 6분밖에 안 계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도 좀 변화가 있죠?
맞습니다. 지금의 6인 체제로도 탄핵 심리는 가능하지만 결정까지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좀 논란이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재판관 6명의 찬성으로 탄핵 관련 결정을 내릴 수는 있지만 다양한 견해를 반영하지 못하는 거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국회 몫의 재판관 3명을 서둘러 임명하는 게 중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재판관 3명의 임명 절차에는 속도가 붙는 모습입니다.
네.
국민의힘은 고법 부장판사 출신 조한창 변호사를, 민주당은 정계선 서울서부지방법원장과 마은혁 서울서부지법 부장판사를 추천한 상태입니다.
일단 여야는 인사청문 특별위원회를 구성했고 오는 23일 전후로 인사청문회를 개최하는 방안이 검토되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인사청문회를 거친 뒤 본회의에서 임명동의안이 통과가 되면 국회 절차는 마무리가 되고요. 이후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가 이들을 임명하는 절차를 밟습니다. 순조롭게 진행이 된다면 연내에 9인 체제가 완성될 수 있는 셈입니다. 단 청문회 과정에서 논란거리가 생기거나 여야 합의가 이루어지지 못했다는 이유 등으로 임명이 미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9인 체제로 연내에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 물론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만 9인 체제가 돼서 결정을 내리지 않습니까?
네.
그 결정이 어떻게 나올 거다라는 전망들도 나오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내용을 전제로 했을 때 인용 가능성을 높게 보는 견해가 적지 않습니다. 김대환 서울시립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12.3 비상계엄 선포 과정과 군 병력의 국회, 선관위 투입 등을 고려했을 때 헌법 법률 위반을 부정하기는 어려울 것이라면서 대통령의 권한 행사는 헌법을 수호하는 범위 안에서만 허용되는 것일 뿐 헌법을 위반할 수 있는 특권은 아니라고 봤고요. 이헌환 아주대 로스쿨 교수 역시 헌법기관인 국회에 군대를 동원해 의사결정을 방해하려고 한 행위는 매우 중대한 위헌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임지봉 서강대 로스쿨 교수도 윤 대통령은 비상계엄 선포 과정에서 계엄 관련 절차 등을 규정한 헌법 77조를 다수 위반했고 내란 및 직권남용 등 형법 위반 정황도 드러나 중대한 헌법 법률 위반으로 판단될 가능성이 높다며 헌법재판은 국론 분열을 방지하고 국민 통합을 이룰 책무가 있는 만큼 탄핵이 인용될 경우 만장일치 결정이 나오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윤석열 대통령 앞서 담화도 소개해 주셨어요.
네.
당연한 대통령의 통치행위다라는 입장이고 여러 가지 뭐랄까요, 수사라든지 이런 헌법학자들에 대한 의견에 반대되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헌재 결정이 어떻게 될지는 예단하기는 어렵다 이런 시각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차진아 고려대 로스쿨 교수는 탄핵이 빠르게 인용될 걸로 전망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현재로서는 성급한 판단이 아닌가 싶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차 교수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에는 대리인들이 사실관계나 법리를 크게 다투지 않았다며 반면 윤 대통령은 주요 사실관계와 법리 모두를 부인하고 있어 양상이 완전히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계엄 당시 상황에 대한 관계자들의 진술과 증언들도 자세히 뜯어보면 어긋나는 부분이 많고 확실한 물증도 아직은 없다며 이는 결국 수사를 통해 진위를 가려야 할 부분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현 정부에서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사무처장을 지낸 석동현 변호사는 페이스북에 계엄의 전제 상황이 되는 국가 비상사태의 판단 권한은 대통령에게 있다면서 계엄 선포는 국민 누구에게든 충격적이었지만 그 행위가 형법상의 내란죄가 될 수 없는 법리는 차고 넘친다면서 오히려 국헌문란과 국정농단의 책임은 야당 의원들에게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지금 군 핵심 관계자들이 체포 또 구속되어 있는 상태인데 여러 가지 추가 증언들이 나왔을 때 또 거기에 따라 변화될 수 있는 부분도 있어 보입니다.
네.
자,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국정안정협의체를 제안했습니다. 여야가 없다. 모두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국민의힘 반응부터 소개해 주십시오. 권성동 원내대표 뭐라고 했나요?
권 원내대표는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 국민의힘은 여전히 여당이고 헌법 규정에 의해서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됐다면서 참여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권 원내대표는 고위당정 또는 실무당정 협의 등을 통해 윤석열 정부 임기 끝까지 여당으로서 책임 있는 자세를 취하겠다면서 탄핵소추 이후 민주당이 여당이 된 것처럼 국정 운영 책임자가 된 것처럼 행동하는 건 옳지 못하고 적절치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이 대표가 제안한 국정협의체 구성 문제는 우원식 국회의장과 한덕수 권한대행의 회동자리에서도 주요 논의 주제로 다뤄졌는데요.
네.
우 의장은 국회를 방문한 한 권한대행에게 국회와 정부의 국정협의체를 구성하고 조속히 가동하는 게 중요하다고 당부했고요. 한 권한대행은 여야 정부가 협조해서 조속히 국정 안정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한다고 답했습니다.
네. 자, 이재명 대표가 국민의힘은 이제 여당이 아니다. 제2당으로서 국정 운영을 함께 목표에 협조해야 된다. 이런 표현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날이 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국민의힘 내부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여러 가지 비대위 체제로의 전환이 불가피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한동훈 대표 원래 기자회견 있었다가 지금 오늘로 미뤘거든요.
네.
사퇴할 거다라는 전망도 있고 어떻습니까? 내부 목소리.
그러게요. 일단 오늘 오전 10시 반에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 예정인데 그 상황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당 주류에서 탄핵안에 찬성한 한동훈 대표와 친한계를 향한 책임론이 분출하고 있습니다. 친윤계와 영남, 중진 의원들은 어제 한 대표와 일부 친한계 인사를 배신자로 부르며 비판 수위를 높이기도 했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페이스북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등장은 불행의 시작이었다며 최대한 내부 비판을 자제해왔지만 이젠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며 조속한 비대위 전환을 촉구했습니다. 김승수 의원도 페이스북에서 국민의힘 의원들은 단일 대우가 아닌 배신자가 속출하는 자중지란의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드렸다고 말했고요. 이상휘 의원은 한 대표를 겨냥해 신념과 소신으로 위장한 채 동지와 당을 외면하고 범죄자에게 희열을 안긴 그런 이기주의자와는 함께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김태흠 충남지사도 한 대표를 향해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당장 물러나라고 촉구했습니다.
네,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입장 발표에 대해서 언론사들의 눈과 귀가 쏠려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 입장 표명하죠?
맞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오전 10시 반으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앞서 한 대표는 직무를 수행할 것이라면서 사퇴 요구를 거부했는데요. 친한계 핵심 관계자는 한 대표가 아직 숙고 중이라면서도 사퇴 쪽에 무게가 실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사실상 정상적 직무 수행이 불가능한 데다가 차기 대권 주자로서도 계속 직을 유지하는 게 직을 위해 버티는 게 득이 될 게 없다는 판단입니다.
다만 친한계 일각에서는 한 대표는 이번 계엄 사태에 책임이 없다며 사퇴에 반대하는 기류도 있습니다. 오늘 열릴 기자회견에서 어떤 입장이 나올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만약 한 대표가 사퇴를 한다면 권성동 원내대표가 당대표 권한대행을 맡아 당을 임시로 이끌게 될 거고요. 이후 비상대책위원회로 전환하는 절차를 밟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치권은 사실상 탄핵 이후에 대권, 대선 상황에도 귀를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어떤 메시지가 나오는지 오늘 YTN 라디오 또 YTN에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귀 쫑긋 세워주시고요. 오늘의 커버 스토리를 전해준 스토리텔러 박상연 아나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